고정 아이피가 필요한 기업 전용회선, 아직도 비싸게 쓰고 계신가요? 회사 기업 전용회선 요금 부담되지 않으세요? 고정 아이피 다량 필요하고 다운로드가 많아 속도 저하에 네트워크 보안 문제까지 기업에 맞는 전용회선 인터넷 서비스 정말 없을까요? 해결책은 바로 비즈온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비즈온을 사용하면 저렴한 비용으로 기업에 최적화된 인터넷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고정 아이피는 물론 기업에 맞춤으로 업다운로드 속도를 적용해서 불필요한 요금도 절감할 수 있죠. 인터넷 속도 조절이 가능하여 업무에 최적화된 환경을 제공합니다. 대용량 다운로드가 많은 기업에 특히 적합하며 빠른 데이터 처리로 업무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필요에 맞게 고정 아이피 개수를 유연하게 조절할 수 있어 관리가 용이합니다. 맞춤형 트래픽과 고정 아이피 설정을 통해 기업에 최적화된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고정 아이피가 필요한 광고회사, 보안 강화가 필요한 금융회사, 고객정보 보호가 필요한 보험회사, 속도 개선이 필요한 사무실, 모두 비즈온이 필요합니다.
비즈온 도입 후 불필요한 요금이 절감되고 속도 저하 없이 안정적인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어 업무 생산성이 높아졌습니다.
이제 합리적인 비용으로 기업 맞춤 인터넷을 경험하세요. 비즈온과 함께라면 최적의 인터넷 환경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